한 곡씩 하면 금방금방 옵니다.
옛날 그 아, 그냥 참 노래.
사이즈가 맞아요?
진짜 왔다 갔다 안 해야 되겠네.
예, 이거 찍으니까.
안다성이 후배네.
우리가 우리 뭐 안다성 씨.
자, 불효자는 떠납니다. 자, 음악 갑니다.
불효자는 떠납니다.
이거? 아, 이것은 뭐 의미가 있는 게 아니고 우리 막내 녀석이 막내 녀석이 뭐, 내가 노래 다니다 보니까
나 이제 노래 안 불러. 갈래.
달라고?
의미가 있을 거 아니야.
의미를 보고 빼가려고 그러지.
안 보라고?
아니야, 아니야.
일반 일반 노래 다 잊어버려.
어, 언제부터 하려고?
고개 숙인 남자인 줄 알고.
이제 언제부터 노래 불러?
노래?
이 집 나오면?
믿을래야
언제 나오는데, 언제?
잊지 못할 인심이기에
가을?
이것도 이것도 있는데 그거 욕심내겠어.
산을 보고 강을 보고 나 혼자 울어서
이건 이천만 원이야 지금.
기가 막힌 온갖 서름 가슴에
양동이한테도 안 가? 안 가?
그 이천만 원 없어졌어.
안고서
노래방? 어, 어디로 가? 어디로 노래방?
이런만 가지고
갈새
역설에서 어디야?
일 년 넘게 살았다네.
이가? 이가?
많던 고향길을 떠나갑니다.
하루에 얼마야? 한 시간에? 한 시간?
용의 가치 없잖아 이제.
우리 막내 사장님이 신한은행 지점장 겸해서 승진해가지고 은행에서 선물 받은 마이크라고 원가 백만 원인데
두 시간 반에. 한 시간에 칠천 원인데 서비스로 한 시간 반 정도 더 넣어주더라고.
노래 마이크 괜찮아?
어, 괜찮아.
이게 불안해요 지금.
난 저 마이크 안 쓰니까. 안 쓰고 노래 연습하니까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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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신곡?
내가 늦어서 좀 빼지.
아니, 유에스비다 꽂아놓고 계속 연습하더라고.
뭐, 뭔 노래? 노래 들으니 잔소리 좀 하지 마.
아까 한 곡 안 했어?
나쁘지 않아.
아까 처음에 한 곡.
아, 그렇게.
뭐, 뭐
한다고?
반주할 때 두 곡.
번역 같지도 아니고.
아니 그래서 내가
근데 이 깜빡 잊어버렸어.
울고 계신
친구가
부모님께
이거
죄를 빕니다.
야, 가운데 게 금이라고.
불효자식 원망하여 가슴을 치시리.
얼른 길로 가요.
사나이도 태어난 몸 맹서를 안고서
노래 잘 부르면은 노래 겁나 보겠지만
피눈물을 뿌리면서 떠나갑니다.
낭만하고 그러니까
네, 감사합니다.
이거 부른다고 많이 들었는데 부르는데 노래를 제대로 부르는 줄 알고
자, 다음은 자, 황운하 가수 나오세요.
자, 누르세요, 이거.
남이 노래를 부르는데 그렇게 시끄럽게 떠들면은 이거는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
노래가 되는 거야, 안 되는 거야? 에이씨.
오늘 일요일 날 조금 바쁩니다.